터지는 릴스엔 공식이 있습니다. 그걸 그대로 베끼라는 게 아니라 우린 전략적으로 해킹할 겁니다. 마케팅에서도 말하죠. 그로스 해킹, 성장을 해킹하라. 지금부터 그 공식을 여러분 릴스에 입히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뭘 어떻게 하냐고요? 첫 번째 단계는 해킹 대상을 찾는 것입니다. 잘 만든 릴스를 골라내는 일인데요. 어디서 찾으면 좋을까요? 프로페셔널 대시보드 아이디어 탭에 들어가시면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인스타그램은 내 팔로워들이 좋아할 만한 릴스도 자동으로 추천해주고 있습니다. 프로필 진입, 상단 프로페셔널 대시보드 클릭, 내 도구, 아이디어 들어가시면 회원님의 콘텐츠와 비슷한 콘텐츠, 내 팔로워들에게 인기 있는 클립, 이 두 가지가 쫙 정리돼서 떠요. 이건 그냥 참고용이 아니라 내 계정 성장에 직접 영향을 줄 수 있는 콘텐츠들입니다. 또 인스타그램 탐색 탭입니다. 이 인스타그램 탐색 탭은 여러분의 금광이에요. 인스타 앱을 열고 하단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해서 상단 릴스 탭으로 이동하면 인기 릴스를 쭉 스크롤하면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봐야 할 건 조회수, 좋아요수, 저장수, 공유수. 단순히 재밌어 보이는 게 아니라 반응이 명확한 콘텐츠만 추려야 해요. 아무 릴스나 뺏기면 안 됩니다. 우리가 하려는 건 복붙이 아니라 구조 해킹입니다. 잘된 릴스를 고르는 기준은 이렇습니다. 팔로워 십만 명 이하, 너무 큰 계정은 브랜드 힘으로도 터지니까 공정 비교가 안 돼요. 같은 의미로 연예인, 너무 유명한 셀럽 계정도 안 됩니다. 그냥 그 팬들이 내용과 상관없이 반응해줬을 확률이 높은 콘텐츠는 과감히 제외하고 지나갑니다. 좋아요 수가 천 이상 또는 공유 수가 오백 이상인 릴스, 댓글 수가 오십 개 이상일 것, 삼십 초 이내로 메시지가 정확하게 전달되는 릴스. 저는 이 기준으로 찾은 영상 중 이게 가장 마음에 들어서 해당 릴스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릴스의 흐름, 기승전결, 자막 타이밍, 음악 텐션, 첫 삼 초의 후킹 방식까지 뜯어보세요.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의 메시지와 톤을 입혀서 따라한 티가 안 나는 전략 콘텐츠로 바꿔내는 것. 그게 진짜 해킹입니다. 이제 릴스를 다운로드 해볼게요. 다운로드 하려는 릴스를 열고 오른쪽 상단에 세 점 클릭해보세요. 링크를 복사한 다음 웹 브라우저에서 아래 주소로 접속해줍니다. 해당 주소는 영상 게시글에 넣어놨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복사한 유알엘을 붙여놓고 다운로드 클릭! 이제 VREW 사이트에 접속해주세요. 피씨 버전은 체험판이라 수정한 영상을 다운로드하긴 어렵지만 스크립트 추출 용도로는 충분합니다. 로그인도 필요 없어요. 왼쪽 영상 재생 버튼을 눌러 소리를 들으시면서 오타난 부분을 수정해 줍시다. 스크립트가 준비됐으면 대본을 다시 써야 하죠. 먼저 노션을 열어 대본을 붙여놓고 저장합니다. 그 다음 ChatGPT를 켜서 이렇게 말해보세요. 이 대본 구조 짜줘.
여기서 사용하시는 모든 사이트 주소는 제 게시글에 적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오프닝, 핵심 정보, 맛표현, call to action 네 부분으로 나눠줘. 그러면 ChatGPT가 대본 구조를 딱 나눠줍니다. 이걸 복사해서 다시 노션으로 가져가 대본 밑에 정리해두면 대본을 각 파트별로 분석하고 응용하기가 정말 쉬워집니다. 저는 씨유에서 여경래 셰프님 하이볼 할인 행사 영상으로 고쳐봤어요. 그런데 만약 적당한 아이디어가 안 떠오르셔도 괜찮습니다. 지피티에게 치킨 말고도 이 대본 구조로 만들 수 있는 주제 열 가지 알려줘 이렇게 요청하면 편의점 신상, 계절 메뉴, 유행템, 술안주 비교 등 다양한 주제를 추천받을 수 있어요. 이제 다시 캡컷을 켜줍니다. 다운받은 레퍼런스 영상을 올려주고 장면 전환되는 부분마다 영상을 잘라줍니다. 윈도우에서는 Alt B, 맥북에서는 Command B, 휴대폰에서는 화면 클릭 후 나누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장면 장면을 나눠줍니다. 아주 좋습니다. 내가 촬영해가지고 온 영상을 불러와 줄 건데요. 자른 장면 클립을 클릭해서 Replace, 교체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해당 초수만큼 내 갤러리에 있는 영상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레퍼런스 영상 흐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내 영상으로 바꾸는 게 가능해져요. 모든 장면을 내 촬영본으로 고쳐줍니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녹음을 하겠습니다. 멘트를 그대로 따라 읽어주시고 녹음된 멘트가 영상보다 길어도 괜찮습니다. 버벅이거나 멈춘 부분은 편집해서 잘라주세요. 씨씨 버튼을 눌러줍니다. 한 달 횟수 제한이 있지만 무료이기 때문에 캡컷을 이용해서 자동 캡션 자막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막이 뜨면 폰트 디자인을 수정해줍니다. 폰트 디자인은 지피티에게 추천받은 서라운드 에어로 진행하겠습니다. 오타난 부분을 고쳐주고 자막 배치도 바꿔줍니다. 레퍼런스 영상과 비슷한 느낌이 나도록 폰트 크기도 조금 키워줄게요. 이 영상은 제가 실제로 만든 릴스입니다. 영상 끝에서 바로 결과물의 데이터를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지금 바로 하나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끝입니다. 이렇게 마무리된 영상을 내보내기 해서 인스타의 게시글과 함께 업로드하면 됩니다. 무료 버전으로 캡컷 워터마크를 지우시는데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이걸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꿀팁 알려드릴게요. 캡컷 사 점 영 이상 버전을 찾아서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워터마크, 자막 기능 등 제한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신기능은 제한되지만 기본 기능은 문제없이 작동하니까 참고해보세요. 이제 릴스가 터지는 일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한번 올린다고 바로 되는 건 아니에요. 이번에 만든 릴스의 인사이트예요. 좋아요나 조회수는 좀 실망스럽습니다. 그런데 그래프 흐름을 잘 보시면 예전에 만들었던 일반 릴스들보다 조금 나은 모습을 분명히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시작이에요. 좋은 레퍼런스를 찾고 그걸 내 방식대로 해킹해서 다시 만들어보는 작업. 이걸 반복하다 보면 내가 잘하는 포인트가 분명하게 떠오르는 순간이 옵니다. 올바른 방향으로 만들어가다 보면 그 안에서 팡 하고 터지는 영상이 반드시 나옵니다.
그리고 그 영상이 터질 때 그에 맞춰 잘 심어둔 나머지 영상들도 함께 불붙는 연쇄작용이 일어나요. 건투를 빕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릴게요. 근데 왜 아직도 혼자 고군분투하고 계세요? 인스타 운영 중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드린 오픈 채팅방으로 오셔서 편하게 이야기 나눠요. 먹스타하는 마케터 따라기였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